안녕하세요. 30대 후반 여자입니다. 남자친구랑은 사귄 지 8개월 정도 되었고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가졌습니다. 집은 제가 준비되어 있어 남자친구의 능력이나 자산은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에 처음부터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자상하고 배려심 있고 가정적인 모습에 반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직장과 거리가 꽤 먼데도 불구하고 거의 매일같이 저희 집에서 출퇴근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혼자 쓰는 기숙사 방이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동거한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네요. 딱히 생활비를 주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알아서 장도 보고 필요한 물건도 곧잘 사오는 데다 결혼 후 경제관리는 제가 맡기로 해서 결혼 전까지 편하게 쓰라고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저에게 돈 쓰는 걸 아끼지는 않았기에 금전적인 부분에서 전혀 불만이 없었네요. 양가에는 이미 서로에 대해 언지를 한 상태이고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가 좀 어린 편이라 양가에서 약간의 반대가 있었지만 현재는 모두 허락을 받았습니다. 지난 추석 때 저희 집과 남친 집 모두 이야기를 해서 결혼하고자 한다 말씀드렸고 이제 인사를 드리러 갈 차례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혼 기간 동안 흡연자였고 남친도 한때는 흡연자였으나 현재는 끊은 상태입니다. 결혼을 허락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임신 준비를 위해 금연을 결심했고 3개월 이후부터 아이를 가지기 위해 시도하려고 남친과 상의했습니다. 제 말에 남친도 좋다고 동의했었고요. 그래서 금연을 시작한 지 한 달 정도가 되어갑니다. 금연을 시작하면서 보건소에서 하는 금연 프로그램을 알아보다가 산전검사 지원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는데 신청을 하려면 청첩장이나 예식장 계약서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아무래도 임신 준비를 하려면 그 부분도 미리 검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려면 그 전에 양가 부모님 인사와 예식 날짜 정도는 잡아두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해 남자친구에게 부모님 인사를 언제 드리러 가는 것이 좋겠냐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결혼이 너무 급한 것 같다며 자기는 천천히 하고 싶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년에 하고 싶은 건 맞지만 너무 서두르고 싶지는 않다고 하면서요.
해서 내년에 식을 올리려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말했더니 우물쭈물하며 말하는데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남자친구가 맹렬하게 대시해서 만나게 된 관계였고 제가 나이가 있는 만큼 사귀기 전부터 결혼을 전제로 해야 한다는 걸 충분히 이야기한 후 만났습니다. 아이를 갖는 문제에 대해서도 빨리 준비하는 게 맞다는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여러 번 있었고요. 차라리 부모님이 계속 반대하신다면 모를까 양가 부모님께서 허락을 하셔서 이제 인사만 드리러 가면 되겠다 말한 지 한 달 정도 된 상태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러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그럼 결혼 생각 없이 연애만 하자는 뜻이냐 물었더니 그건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럼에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괜찮으니 말해보라고 계속 재촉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원하면 연애만 하는 것도 고려해본다는 식으로 갑자기 말을 바꾸더라고요. 처음 사귈 때부터 이 부분에 대해 신중하게 여러 번 이야기를 나누고 사귀었습니다. 그때마다 이런 문제로 저와 헤어질 일은 없을 거라며 여러 차례 확신과 신뢰를 줬던 터라 더 충격이 큰 것 같습니다. 만약 그런 생각이었다면 제가 금년을 시작하고 언제부터 아이를 가질지 생각하며 의논했을 때 저한테 먼저 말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부모님 허락을 받았다며 좋아하고 이제부터 금년에서 아이 가질 준비를 하자고 웃으며 달려오던 모습이 떠올라 많이 괴롭습니다. 이 이야기가 나오기 바로 5분 전까지만 해도 사랑한다 말해주고 주말에 놀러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한순간에 모든 신뢰가 깨져버린 기분이었습니다. 해서 그냥 헤어지자 말하고 일주일 내로 집에서 짐을 다 챙겨가라 통보한 상태입니다. 그 이후 남친 톡에 커플 프사가 내려간 걸 확인하고 카톡과 전화 등 모든 연락처를 차단한 상태입니다. 남친도 더 이상 연락이 없고요. 이 모든 것들이 수요일 하루 만에 있었던 일이었고 다음 주 수요일 이후 집 비번도 바꾸겠다 말했으니 그대로 실행할 생각입니다. 아직 서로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도 막막하긴 합니다. 남친 물건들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채 그냥 둔 상태네요. 아마 완전히 헤어지기 전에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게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냥 완전히 헤어진 겁니다. 주위에서 아이 문제로 바람을 넣었겠죠. 아님 여자가 생겼거나 그냥 님이 마음을 접으세요. 줏대 없는 사람 딱 질색입니다. 지금은 결혼 전이라 그나마 다행인데 만약 애 낳고 저런 식으로 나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이혼이겠죠. 사람들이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혼보단 파혼이다. 근데 님은 아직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이니 파혼이 아닌 그냥 이별입니다. 차라리 잘됐다 생각하고 전남친 짐은 박스에 담아 밖에 내다 놓으세요. 두 번째, 처음에는 욕정에 끌려 다 해줄 것처럼 하다가 이제 현타가 오면서 정신이 번쩍 든 모양이네요. 정리하세요. 남친 꼬라지를 보니 더 매달리지도 않을 것 같지만 혹시나 아쉬운 마음에 더 만나게 돼도 결과는 같을 겁니다. 최악의 경우 결혼해서 살다가 아이까지 낳고 이혼하게 되겠죠. 세 번째, 헤어져야 할까요가 뭐예요? 당연히 헤어져야지. 지 꼴릴 땐 기어들어와서 살다가 8개월 동안 재미 볼 거 다 봤다 싶으니까 마음이 변한 겁니다. 애초에 결혼도 하기 전에 왜 집에 들여요? 저런 놈은 결혼해도 문제입니다. 하는 꼬라지를 보니 아내를 힘들게 할 놈이에요. 결혼 못해서 환장한 거면 붙잡아서 그냥 사시고 남미새 안 되려면 헤어지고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요. 붙잡는다고 해봐야 님은 공짜 잠자리 파트너 노릇만 몇 달 더 해주는 것밖에 없으니 머리가 있다면 생각 잘 하세요. 네 번째, 집도 있고 돈도 어른애들보다 잘 쓰고 하니 편하게 사귈 수 있겠구나 했던 것 같네요. 결혼한다고 한 건 뭐 설마 당장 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쉽게 대답한 거고요. 근데 여자가 생각보다 진지하게 결혼을 진행하려고 하니 헉 하고 도망가는 겁니다. 다섯 번째, 헤어져야 할까요가 아니라 이미 헤어졌습니다. 사귀는 사이에선 한쪽에서 깨면 그냥 헤어지는 거예요. 남자는 이미 헤어졌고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지만 그래서도 님의 조급함이 느껴집니다. 거기에 하나하나 다 동조하다가 이제서야 이러는 남자도 이해는 안 갑니다만 님처럼 그런 식으로 몰아붙이면 대부분 감당 못합니다.
나이가 있으시다 하니 이해는 가지만 본인의 상황과 바람을 풀어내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천천히 알아가는 게 먼저입니다. 급할수록 더 진중하고 신중해야죠. 시야가 흐려질 수 있으니까요. 얼른 털어내시고 좋은 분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